안녕하세요. 예비 요양보호사 선생님들의 합격 메이트, 인계누리 요양보호사 교육원입니다. 자, 오늘부터 요양보호사 자격증 시험의 첫 관문, 요양보호 대상자 이해 파트를 완벽하게 정복해 볼 겁니다. 책 두께만 봐도 벌써 머리 아프시다고요? 걱정 마세요. 제가 시험에 백 퍼센트 나오는 핵심만 딱딱 골라드릴 테니까요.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않으셨죠? 자, 먼저 노화가 뭔지부터 짚고 넘어갈게요. 그냥 나이 드는 거 아니냐고요? 시험에서는 그렇게 간단하게 안 나옵니다. 노화는 크게 세 가지 영역에서 일어납니다. 첫째, 몸이 늙는 생물학적 노화. 둘째, 성격이나 정신이 변하는 심리적 노화. 셋째, 은퇴 등으로 역할이 사라지는 사회적 노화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건강한 노화란 단순히 병이 없는 상태가 아닙니다. 몸과 마음이 편안하고 여전히 사회활동을 활발히 하는 상태를 말한다는 거 꼭 기억해 주세요. 자, 여기서 별표 다섯 개, 시험에 무조건 나오는 노년기의 특성입니다. 먼저 신체적 특성입니다. 세포가 노화되면서 뼈와 근육이 줄어들죠? 면역력도 떨어져서 잠재된 질병이 나타나기 쉽습니다. 가장 중요한 단어 하나만 기억하세요. 바로 비가역적 진행입니다. 노화는 인간의 노력으로 막을 수 없다는 뜻이에요. 되돌릴 수 없다는 거죠. 다음은 심리적 특성. 여기가 시험 함정 문제입니다. 집중하세요. 우울증 경향이 늘어나고 내향성이 강해집니다. 그리고 선생님들 많이 헷갈리시는 두 가지, 바로 조심성과 경직성입니다. 조심성은 뭐냐? 결단이 느려지고 이게 맞나 하면서 중립을 지키려는 태도예요. 반면에 경직성은 융통성이 없어지는 겁니다. 새로운 기구 쓰는 거 싫어하고 하던 방식만 고집하는 거죠. 이 두 가지 구분하는 문제 정말 자주 나옵니다. 마지막으로 친근한 사물에 대한 애착이 강해지는데 이건 마음의 안정을 찾으려는 거니까 너무 못하게 하면 안 되겠죠? 요즘 가족 형태 많이 변했죠? 노인 독거 가구나 노부부만 사는 가구가 엄청 늘었어요. 여기서 꼭 알아둬야 할 용어가 있습니다. 바로 수정 확대 가족입니다. 이게 뭐냐면 자녀랑 같이 살지는 않는데 근처에 살면서 자주 왕래하고 도움을 주고받는 가족 형태를 말해요. 따로 또 같이 사는 거죠. 요즘 트렌드이자 시험 단골 용어니까 꼭 외워두세요. 그리고 자녀들 다 떠나보내고 느끼는 슬픔, 뭐라고 하죠?
네, 빈둥지 증후군입니다.
마지막으로 요즘 요양보호 현장에서 가장 핫한 인간 중심 케어, 휴머니튜드입니다. 이건 필기뿐만 아니라 나중에 실무에서도 정말 중요해요. 딱 네 가지만 기억하면 됩니다. 일. 대면하기. 대상자에게 다가갈 땐 어떻게? 정면에서 같은 눈높이로 최소 일 초 이상 눈을 맞추세요. 위에서 내려다보면 절대 안 됩니다. 이. 말하기. 하지 마세요 같은 부정적인 말 말고 해보세요 같은 긍정형으로 말하세요. 그리고 대답하실 때까지 최소 삼 초는 기다려드려야 합니다. 삼. 접촉하기. 손가락 끝으로 꼬집듯이 잡으면 안 돼요.
손바닥 전체를 이용해서 넓게 천천히 감싸주세요.
사. 서기. 낙상 위험 있다고 계속 휠체어에만 태우면 안 됩니다. 하루 최소 이십 분은 서 있거나 걷게 도와드려야 근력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요양보호 대상자 이해 파트 어떠셨나요? 노화는 비가역적이다. 융통성 없는 건 경직성이다. 따로 살지만 교류하는 건 수정 확대 가족이다. 그리고 눈 맞춤 일 초와 기다림 삼 초. 이것만 기억하시면 이번 파트 문제는 무조건 다 맞히실 수 있습니다. 선생님들의 합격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요양보호 관련 제도 핵심 요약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요양보호사 합격의 첫걸음, 저희 인계누리 요양보호사 교육원이 그 첫걸음을 함께하겠습니다. 요양보호사 자격증 취득은 물론 취업상담, 등급 신청, 방문 요양, 가족요양 상담까지 궁금한 점이 있다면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주세요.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